자, 이번 시간에는 용도지구 보겠습니다. 용도지구는 몇 페이지냐면 21페이지입니다. 자, 용도지구는 일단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게 정의 연결하는 거예요. 지정된 지역 용도지구 행위 제한 나오는 거. 그리고 용도지구 중에서 최근에 개정됐던 게 특정 용도 제한지구랑 복합 용도지구 비교하거나 복합 용도지구 지정됐을 때 완화되는 거. 요게 최근에 좀 나왔어요. 그래서 여기 정의부터 한번 볼게요. 용도지구는 기존의 토지 이용 이렇게 하세요. 용도는 이거 들어오세요. 건폐율 얼마야? 용적률 높이 어떻게 돼? 요거를 용도 지역에 해놨는데 이 제한을 강화하거나 완화해서 적용을 좀 해서 그 기능, 용도 지역의 기능 증진, 경관, 안전을 도모하려고 무슨 계획으로? 도시군관리 계획으로. 이걸 기본 계획으로 결정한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그래서 일단은 기존의 용도 지역을 강화하거나 완화한다. 이게 가장 큰 키포인트고요. 무슨 계획으로 하는 거예요? 도시군 관리 계획으로. 그 다음 페이지에 자, 용도 지구에서 또 조심할 내용이 요거는 <clears throat> 최근에 조금 헷갈렸던 것 중에 하나가 옛날에는 역사문화 미관지구가 있었고 그리고 역사문화 환경보호지구가 있었는데 여기 개정이 되면서 문화재, 전통사찰 등 역사문화적으로 보존 가치가 큰 시설과 지역에 보호보존하겠다. 그럼 보호지구죠. 근데 이게 옛날에는 역사문화 미관지구였었어요. 근데 미관지구가 폐지되면서 일로 들어갔어요. 역사문화 환경 보호지구다. 그래서 요거 지문 한번 봐두시고, 그 다음에 자, 오른쪽에 가시면 이 복합용도지구가 있어요. 아, 여기 해당 지역이 일반 주거지역인데 일반 주거. 그럼 일반 주거 지역에서 할 수 있는 건축물이 있지만 이 복합 용도지구를 여기다 지정한 거예요. 여기다 이렇게. 그럼 여기 지역은요, 기존에 있던 거에 준주거 지역에서 허용하는 것도 허용하게 해주겠다. 준주거 지역에서 하는 것도 허용해주겠다. 이 말 뭐야? 플러스 알파로 할 수 있는 게 더 많다는 얘기죠. 그래서 기존에 있던 특정한 시설 입지를 완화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느 지역만 되냐면 일반 주거, 일반 공업, 계획관리. 아, 그리고 그 용도지역 전체 면적의 3분의 1 넘으면 안 돼요. 3분의 1. 그래서 이거를 11개3. 그래서 복합은 11개3, 11, 그 복날에는요. 복날에는 11이 개 잡아서 삼계탕 먹자 해서 11개3이라고 그래요. 멍멍 뿔뿔 개 아니야. 닭개자예요. 그래서 복합은 어디요? 11개3. 1. 일반 주거, 일반 공업, 계획관리. 3분의 1까지만 지정할 수 있다. 그래서 요게 최근에 개정되면서 얘가 자꾸 나오고 있어서 한번 봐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시도지사가 또는 대도시 시장이 요거 지역 여건상 좀 필요하다. 그러면 원래 국토계획법 시행령에서 5개를 세분했어요. 경방보치계, 경방보치계, 복덕방구에서 4개 있는데 그중에 요 5개는 경관지구는 자시특, 시가지방재, 자연방재, 보호지구는 역중생, 취락지구는 자연취락, 집단취락, 개발진흥지구는 관산, 주복특 이렇게 세분이 됐는데 얘 말고 조례로 필요하면은 경관지구랑 중요시설물 보호지구랑 특정 용도 제한지구를 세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조례로 세분할 수 있는 지구 경중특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조례도 되게 경중을 따져야 된다. 특이하게 해서 조례로 지정할 수 있는 거 경중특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이거 간단하게 기억해 두시고, 그 다음에 제일 많이 나왔던 게 행위 제한 관련된 건데, 자, 행위 제한은 원칙이 웬만하면 조례 있어요. 경관지구 조례, 행위 제한 다 어디 있어요? 이거 조례, 다 조례 있는데 네 가지는 별도로 따로 정해. 그래서 고도지구 나오면 도시군관리계획, 그리고 저기 개발진흥지구 나왔어요. 개발진흥지구 나오면 계획, 없으면 조례. 자연취락이랑 집단취락 있어요. 자연취락은 국토계획법 시행령, 집단취락지구는 개발제한구역 안에 있으니까 개특법에서 요 4개 정도 외우고 모르겠으면 다 조례다라는 거 요거 잘 나오니까 요거까지를 좀 알아두시면 용도지구 관련된 거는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 중요한 질문은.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건축 제한 관련된 거하고 용도 구역에서 봐야 될 것들 몇 가지만 볼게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